맥혔어.
어우.
맥혔어. 그래서 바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황후대신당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하반기 돼지띠 운세 부탁드리겠습니다.
돼지띠, 올해가 임인년이 돼지띠들이 정말 바쁜 한 해예요.
오.
바쁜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죠. 안 좋아서 바빠.
아, 어떡
그러니까 안 좋은 걸 쫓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바빠. 포기가 안 되고 해결도 안 되고 답이 없고 해서. 근데 임인년은 이건 내 개인적인 신당의 <laughs> 지금 얘긴데 돼지띠 분들이 정말 점을 많이 보러 와. 올해가 진짜 을해생 이십팔 세, 그리고 계해생 사십 세, 신해생 오십이 세, 그리고 기해생 육십사 세, 그리고 정해생의 칠십육 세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딱 이 나이대에 내가 지금 일러드린 그 나이대에서 제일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 을해생의 이십팔 세, 그리고 기해생의 육십사 세, 또 있네요.
어머.
신해생의 오십이 세 분들이 정말 많은 상담 문의를 줘요.
어머, 어머.
맥혔어.
아우.
맥혔어. 그래서 바빠. 아닌 땐 걸 해결 보려고 하니까 바쁘고, 아닌 땐 거에 매여 있다 보니까 바쁘고, 아닌 땐 거를 어떻게든 쫓아가려고 하니까 바빠. 숨이 가빠 죽겠어. 좋은 일에 뛰어다니고 일로 하여금 바빠가지고 뛰어다니는 건 좋은 일이잖아. 근데 아닌 거에 매여가지고 해결 보려고 하다 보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생겨도 법적으로 해결 봐야 되니까 뛰어다닐 일이 많겠지. 인연줄로 하여금 좀 이별을 했으니까는 근데 또 따라다니느라 바쁘겠지. 그래서 이십팔 세 분들 정말 적신호죠, 올해가. 그리고 또 사십 세 분들도 솔직히 마찬가지야. 그나마 사십 세 분들이 괜찮고, 그 다음에 그나마 정해생 칠십육 세 분들도 괜찮고, 육십사 세, 뭐 오십이 세, 이십팔 세 이분들이 정말 적신호가 들어왔어. 그래서 하반기 때는 아닌 땐 걸 좀 내려놓고 바쁜 걸 좀 한숨 돌리는 그런 시기를 좀 맞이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제일 안 좋은 달수가 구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
어머.
그때는 정말 내려야 돼. 그때는 내려야 돼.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그때 포기를 못하면 내년도 힘들어.
아우.
올해 하반기 때 얼렁얼렁 털 건 털고 해결 볼 건 해결 보고 바삐 움직여서 정말 오른쪽으로 마음만 편해진다 그러면 내 할머니랑 친해질 이유가 있지 않겠어? 그 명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이번에요. 돼지띠 분들이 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혹시, 네, 근데 혹시 이분들이 좀 내가 많이 안 좋다고 느끼는데 좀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데 좀 이쪽 방향으로 좀 제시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포괄적인 거야. 응. 어, 그런 거지 뭐. 인간은 나 역시도 사람이잖아. 나도 신을 믿었다고 해서 나까지 나, 나도 신은 아니거든. 근데 내가 우리 신도들한테 많은 점을 보면서도 얘기를 상담을 하면서 많이 일러준 얘기인데, 나도 사람이야. 나도 힘든 거, 그리고 내 점사 내가 못 내리고 내 운을 내가 못 맞이해. 나도 사기당하고 나도 인간들한테 변심도 많이 당하고 배신도 많이 당해. 하지만 여기서 다른 건 무엇 하나, 나는 신한테 의지하고 기대는 면이 있고 기대하면 할수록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할머니가 일러주시는 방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모르잖아. 간단하게 생각해. 복잡하게 생각하기도 막. 이 신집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안 돼. 내 스스로가 안 돼. 그냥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 안 돼. 아픈 것도 만약에 병이 의사, 의사가 치료할 수도 없는 부분이야. 사랑의 병도 내가 치료할 수가 없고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되겠고, 아 지혈아 짜라 죽을 둥 살둥이야. 근데 난 어떻게 안 돼. 내 자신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럴 때 나 할머니 찾아오면 돼. 그냥 방법은 할머니 찾아오면 돼. 그냥 본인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어. 어떠한 사람들로 하여금도 해결 볼 수가 없어. 그리고 어떠한 사람으로 했는데도 판단이 서질 않아. 그리고 이 사람이 정말 옳은지 안 옳은지, 이 돈이 정말 옳은 돈인지 아닌 돈인지 판단이 서질 않아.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 앞에 물음표밖에 없어. 그냥 궁금해. 모르겠어. 하면 발길 옮기면 돼. 여기로.
진짜 답을 못 찾는 돼지띠 분들이 꼭 한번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거나 한번 답을 찾아갔으면 좋겠네요.
응. 맞아. 우리는 답이 없으니까 기도를 하잖아. 우린 답이 없으니까 뭔가 풀려, 풀러, 풀러가잖아.
음.
하지만 근데 일반인들이 답이 없다고 기도를 가겠어? 근데 알아보고 풀어보고 해결보는 것이기 때문에 신당을 찾으시라는 거지. 꼭 내 할머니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근데 본인들이 정말 답이 없고 물음표가 생겼다 하면 옳은 신령님, 옳은 신당, 옳은 선생님, 인연주를 찾아서 찾아가시라는 거야. 답답하게 참고 있지 말어. 나도 뭐 여기 앉아갖고 여기 왜 있겠어. 내가 사기꾼도 아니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냥 뭔가가 해결 방도가 있고 알려줄 방도가 있고, 그리고 그 사람 개개인마다 할머니가 일러줄 답이 다 틀리잖아. 어떻게 대면을 해야 되지 않겠어? 찾아주세요. 전화상담, 방문상담 다 가능하다고. 그래서 물음표를 지우고 가다 보면 하반기에는 무언가를 해결 볼 수 있는 방안책이 분명히도 있다. 그러니 잘들 참고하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습니다. 덜 힘드세요. 하반기도 덜 힘들어야 돼. 그래야 새해년이 들어와도 힘있게 찾아나갈 수가 있고 희망이란 걸 바라보고 갈 수가 있고. 정말이야. 아닌 땐 고에는 매여 있지 말어라. 그래봐야 내 속만 괴롭지 뭐. 본인 자신을 괴롭히지 마시고 정말 남녀 구분 없습니다. 뭐 연인줄 뭐 여자만 힘들어하나? 남자도 힘들어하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냥 물음표를 지우러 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네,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오늘은 이제 돼지띠 분들 임인년 한 해 하반기 운때를 봐드렸잖아요. 여기서 정말 뭔가가 마음이 심쿵하게 와닿는 부분이 있었다 하면 그 부분에 정말 의지를 하시고 해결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많이 비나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